호라이즌 달기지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좀 품질 좋은 그리고 아주 빠르게 경기를 끝내는 그런 상황들이 벌써 두 번 나왔었고, 이 다전제 특히 이영호 선수 상대로 좀 0대2로 밀리고 있는 상황에서 이 또 세 번째 경기를 준비한다.
네. 네.
이거 진짜 큰 스트레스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전제 강자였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선수가 2점을 앞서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풀어나갈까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겠는데, 일단 공중동선이 좀 멀다라는 사실은 저 첫 정찰을 통해서 확인을 했었고 그에 맞는 움직임을 이제 보여야 되겠습니다.
네.
네.
드론 정찰 안쪽으로 찔러 넣죠.
그러면은 이제 앞선 첫 번째 경기처럼 플레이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SCV 정찰을 통해서 상대방의 어쨌든 의도도 한 번의 정찰을 통해서 확인을 지금은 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barrack 더블로 출발을 해서 안정적으로 마치 나갈 듯한 액션만 보여주다가 또다시 vessel 둘, 3탱크 이런 정도 모아갈 때까지 타격만 없다면 충분히 내가 아까처럼 압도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지금은 하고 있을 것 같은데,
네. 근데 이게 섀도우 페이크가 될 수 있어요.
네, 결국 앞마당 쪽에 있는 spire를 보고 죽었으니까요.
네. 찍고 있어요.
네, 앞마당 쪽에서 상대의 spire까지 확인을 했고 스캔을 통해서 또 재차 확인을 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뮤탈 대비를 해가면서 아까 첫 번째 경기처럼 안정된 수비 라인 선보이면서 플레이를 할 것 같습니다.
네.
저 7시가 참 위험해질 수 있거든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테란의 이 진입도가 좀 가까운 그런 부분이고, 적으로서는 지금 당장에 지키기 좋은 그런 확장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네. 네.
이것도 two hatchery lair 치고는 뮤탈을 바로 모든 자원을 소비해가면서 마구 찍어냈던 것이 아니라 확장 쪽에 좀 빠르게 좀 투자를 했었습니다.
네.
추가, 그러니까 앞마당 이후에 가장 그 자주 가져갔던 저그가 이 연습 상황에서 그런 지역들을 다 확인을 했는데
네. 네.
아무것도 없었죠?
네, 앞선 경기보다 조금 더 mutalisk 집중, 거기에서 이제 바로 가스통 붙여가면서 가스통에 드론 붙여가면서
그 공격적인 mutalisk 플레이를 통해서 이득을 많이 봤었던 그 시절, 특히 12풀로 시작을 했던 반 올인 상태의 그 mutalisk를 진짜 즐겨 썼었는데 지금은 약간 패턴이 바뀌었을 뿐이지 확장 자체를 꽤 빠르게 했습니다.
네. 들어가서 공일호.
어느 정도 했어요. 그러니까 본진 쪽에 터렛이 더 올라가고 있었죠.
예, 지금 의도를 어느 정도 파악을 한 터렛 개수입니다.
오, 위를?
네,
네.
그래서 일단 터렛으로 버텨가면서 정면 가는 거 어떻게 막을 건데?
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불러들이고 있어요, 이 병력들.
네, 강제로 너 빼게 만들 거야 라는 생각에, 이게 공중상의 동선이 가까우면 저런 식으로 깊숙하게 들어왔었다고 하더라도 한꺼번에 뛰쳐나가지 못하는데 조금 멀다 싶으니까 본진에 터렛 박아놓고 앞마당에 터렛 박아놓은 다음에 그냥 들어간 거죠.
네.
드론 죽일 거야 라고.
네. 들어와서 압박하는 타이밍에 지금 내려와 시간, 시간, 시간.
예. 자, spire도 위험해요.
오, 이거 시간 싸움입니다. 자, 드론은 도망갔고,
네, spire 깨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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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져.
네, 뮤탈도 지금은 백업을 오기는 했는데 spire는 깨졌습니다.
네. 네, spire 지금 깨고. 자, 여기 하나.
어디든 뚫어내야 상대의 테크가 올라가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데, 자, 저그 입장에서도 힘을 준 공격이거든요.
와, 이거 터렛을 굉장히 많아요.
예. 뮤탈 반 올인이기 때문에 한 부대가 넘는 뮤탈리스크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영호 선수의 그 공격 부대들을 그냥 피해가 없는 상태에서 뮤탈리스크가 잡았죠.
네.
그러니까 뮤탈이 막 줄어들면서 막아낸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수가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원 한 군데는 반드시 초토화를 시켜서 예, 좀 뚫어내야 됩니다.
네.
예, 어찌됐든 뮤탈에 힘을 많이 준 이런 체제이기 때문에 상대가 대공, 그러니까 뮤탈리스크에 대응할 수 있는 병력이 좀 쌓이기 시작을 하면은 상대의 앞마당을 조금 못 쓰게.
베스트 테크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요.
있었을 것 같은데 spire를 부쉈지만 저그는 그냥 저 추가적인 확장 지역에 또 드론을 채워버렸거든요.
네. 일꾼 한 개씩은 터져나가고 있고요.
네.
이레디.
오, 제대로!
어우와, 야, 아.
오!
<laughs>
자, 6개.
앞마당을 결국 못 쓰게 만들지는 못했고 이레디 한 방에 체력이 좀 많이 빠졌기 때문에 뮤탈은 여기에서 더 이상 시간을 끌어줄 수 없거든요.
예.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입구 쪽에 또 넓은 자리에서 다수의 병력들이 혹은 러커가 뛰쳐나오기 전에 자리를 잡고 압박하려고 지금은 테란이 나온 겁니다.
네.
아, 예, 그러니까 본인의 그 목숨을 걸었던 에그였어요.
하나가 어그로 제대로 끌었고요.
그러니까 이 다수를 지키기 위한 그런 희생이었었죠.
네. 벙커가 지금 지어져 있습니다.
네.
투바락스 병력 생산 꾸준히 되고 있어요.
들어올 수 있는 병력에 대해서 대응을 하고 마주 나갔던 병력이 여기에서 시간을 끌어.
센터에서 대치 상황 좀 길어지고 있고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이병력 끊어먹기 위해서 길막! 절반.
자, 병력이 조금 더 는
추가 병력까지 와요. 추가 병력.
오,
상태였었기 때문에
와, 이 타이밍에!
야, 이 러커가 무섭지 않아.
와, 이 타이밍에!
와, 참.
이게 병력이 조금 더 늘었는데 눈앞에 보이는 병력이 다인 줄 알고 소타하러 갔다가 지금은 다 녹았어요.
네. 그렇죠.
예,
네, 이거 세 개, 세 개, 이거 빨간불 들어와요.
아하, 이건
예, 서로 그러니까 계산 능력의 차이였었거든요, 방금은. 그러니까 저그는 이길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들어갔던 건데 테란은 오히려 그 역으로 그냥 이용해 버렸습니다.
네, 받아쳤고 탱크 두 기가 있습니다.
네. 네, 탱크까지 포함된 병력으로 지금 소수 마린밖에는 없지만 상대의 가스 병력을 다수 죽였기 때문에 저기서부터 병력을 더 동원하면 되거든요.
네.
충분히 버티려면 버틸 수 있었던 그런 지형이었었는데 결국 내려갔던 것이 지금 패착이 돼버렸었죠.
예, 눈앞에 보이던 병력은 분명히 많지 않았었거든요.
네.
아, 이거 그냥 시간 벌이온 병력 일부만 나온 거구나. 나머지는 안전한 지역에 있겠지 하고 저글링 뮤탈리스크 더 찍어갖고 올라왔었던 건데, 예, 그 병력이 한번 잡히고 나서 병력에 구멍이 좀 생겼었죠.
네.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으려는 이영호 선수의 모습이고요.
네. 자, 들어가서 여기서 이레디 공격 그리고 시즈 포격으로.
아, 양쪽에서 지금 넓은 범위에서 러커를 그냥 뭐
네. 네.
고립시키다시피 하면서 둘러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지켜야 되는데요. 지금 계속 매섭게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커너는 뚫렸네요.
예, 이 지역은 너무 가깝기 때문에 좀 위험할 수 있는 그런 확장이었었는데 저 중립 건물 부셔주면서 어떻게든 저 이 앞마당 쪽 그 견제, defiler 나오면 바로 코앞에서 이 좀 엄청난 견제가 가능하니까요.
네.
그러니까 그런 욕심까지도 부리면서 정면 싸움에 대한 그런 승리까지도, 그러니까 defiler가 나올 때까지 참지 못하고 기다렸던 것이 좀 아쉬운 판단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정면 공격은 어쨌든 swarm으로 지금은 수비를 해내고 돌아가는 병력을 통해서 상대의 입구 쪽을 공략을 해야지만 지금 시간을 끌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병력을 일부 돌렸어요.
네.
한 싸움이고 급해요.
네,
네. 벙커 지금 비었어요?
그냥 남겨놓고 예, 어쨌든 상대를 나가 있던 병력의 일부가 돌아오고 dropship으로는 본진 찔러서 예, 상대에게 더 심대한 타격을 주겠다는 생각에 dropship은 그냥 defiler 보면서 쳐다보면서 나갔죠.
그냥 들어가네. 그냥 들어가네요. 네. 네.
자, 이 지역은 vessel로 막아야 되겠고요. 지금 나가 있는 병력들이 어떤 움직임을 보이냐가 중요한데 흔들리지 않은 상태에서 7시 쪽 그 압박과 dropship까지.
네.
자,
네.
자, 아마나 들었어요.
dropship 대처가 될까 싶습니다.
예, 이게 앞마당 쪽에서 spire가 깨지고 난 이후에 이게 vessel까지도 있기 때문에 irradi 걸어서 저 defiler 하나 죽여버리고 dropship으로 그냥 건너가도 되는데 아래쪽에서 지금 탱크가 또 시즈 모드를 하고 있죠.
네. 네. 자, 이 병력 지금 앞마당 확장이 지금 초토화가 좀 된 상황이거든요.
네, 이게 돌아다니면서 마린은 또 쏠 수 있기 때문에 swarm을 따라가면서 뿌리기에는 너무 또 손이 많이 가거든요.
네. 자, 이영호 선수는 자원이 부족한 상황에서 이 병력 가지고 이득을 취해야 되고요.
지금
많은 병력 아니거든요.
네.
예, 게다가 dropship은 또 다시 날아갈 수 있죠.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앞마당에 있었던 병력까지 올라와서 어쨌든 최대한 수비를 해야 되고, 병력이 뒤에 lurker가,
야, 이게 살아요?
와, 저 메딕
와, 메딕
두기가, 두기가,
둘이.
둘!
두기가.
야, 진짜.
자, 이 병력 여기 초토화시키네, 한 군데를.
예, lurker까지 왔어야 돼요. 이 커플 무리들을 그냥 척살하려면은 lurker까지 왔었어요.
네. 자, 여기 커널 깨지고. 자, 확장 하나 이거 박살 낼 수 있는 상황까지.
왔었어야 돼요. 거기다
야,
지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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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개가 왕이에요. 지우개가 왕이에요. 와, 이거 지금 굉장히 가난해졌습니다. 이쪽도.
네, 이쪽은 뭐 수비 병력이 일단 다 건너갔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고 지우개로 깨끗하게 지워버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자, 나오는 병력까지 이 병력 지금 소수 병력입니다. 테란도 병력이 많지 않거든요.
아, 저그도 집중을 못하고 있어요.
난리가 났네요. 예.
일단 swarm이 필요한 자리인데 그냥 defiler가 지나갔습니다.
네.
Defiler가 지나갔습니다.
네, 취재!
GG!
이 난전 끝에 승리 따내면서.